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앙미생물연구소 임선종 본부장입니다. 제가 세종시에 왔는데요. 디플 에디션을 드시고 좋은 결과를 보신 분을 인터뷰하고 그리고 그분의 사례를 들어보러 왔습니다. 저희랑 같이 합류를 하고 들어가실 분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게스트가 존재하시는데요. 만나게 될 분이 저 앞에 계시네요.
아니요.
집으로 들어가는 거죠?
네, 여기 우리가 찍는 건 좀 창피하잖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감동그룹 이가원 그룹장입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
감동그룹의 최창학입니다.
어머님이 아프셔서 디플 에디션을 처음 만나게 되었고요. 어머님이 아직까지도 젊으신 나이, 64살의 나이인데 불구하고 계속해서 누워 계셨어요. 뇌경색과 치매 초기 진단을 받으시고 일어나서 앉아있는 것조차 좀 힘드셨었는데 에디션을 먹으면서 드시면서 10병 정도의 에디션을 드시고 앉아서 운동까지 가능해지신, 정말 너무나 건강해져서 행복해지신 분이라서 오늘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엄마 소개해 주세요. 이름이 뭐죠?
노애순이에요.
몇 살이에요?
64이에요.
저는 김정아고요. 38.
아, 네.
네, 세종에 살고 있어요. 네, 좀 심해지셔가지고 요 여름에도 갑자기 몸이 많이 깔아지시고 다운이 되시면서 이제 나 병원 가야 될 것 같다고 이제 안 되겠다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래서 응급실에 있었고 일주일 정도 입원해 있으면서 그 투석을 해야 되는지, 근데 저희는 이제 투석을 안 했으면 이제 그 바람밖에 없었고 막 그랬죠. 그리고 그 뒤로 이제 또 병원 생활을 계속 하고 못 오실까봐 좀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우연찮게 여쭤보고 어떻게 얘기하던 중에 사장님께서 사장님 몸이 안 좋으신 것도 얘기해 주시면서 얘기하니까 저희 엄마 얘기가 그냥 자연스레 이제 생각도 나면서 얘기를 했고, 사장님께서 그때 이제 이 약이 이러이러한 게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시고, 사장님께서 사장님이 직접 드시고 계신 약을 네, 이렇게 조금 드셔보시라 해가지고 주셔가지고 먹이고 했는데, 그러니까 저 3일 먹이고 엄마리 일주일 먹이라고 하면서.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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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10병 주신, 아, 굉장히 짜게 주셨네요.
아니에요.
그래도 제 입장에서는 되게 너무 감사했거든요.
네.
열흘을 먹였거든요.
네.
처음에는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먹였었거든요.
음,
예, 삶에 좀 의욕도 많이 떨어지시고 우울감이 굉장히 좀 많으셨었고, 네, 계속 누워만 있고 좀 많이 그랬었는데 갑자기 이제 한 열흘 정도 좀 드시고 갑자기 확 일어나셨는데 허리도 곧게 이렇게 세우고 계시고 좀 뭔가 떨림 현상이라든지 지금도 이렇게 있는 게 좀 이런 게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음, 네. 음,
본인이 이제 좀 앞서 나가는 것 같아요. 빨리 걷고 싶고 이제 막 그러고 싶은 거죠. 마음은 이제 막 이렇게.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안 되니까 이렇게 하지만 굉장히 좀 이렇게 활동감도 있어지셨고 웃는 것도 많이 있어지셨고 애기한테도 약 올려 먹고 막 이제 저한테도 막 그러고 이런 농담 따먹기도 하고 TV도 이렇게 막 보면서 이렇게 좀 원래는 눈이 이게 좀 지금 합병증으로 잘 안 보이는데 이게 TV 쟤 누구지?
아, 음, 아,
누구지라고 하면서 저거 되게 재밌다 이러면서 깔깔거리고 웃으시는 거야.
아, 네.
우선 그거에 또 놀랬죠.
네. 글씨나 아니면 무언가를 잡거나 이렇게 하시기가 어려우셨던 거잖아요, 어머니가.
네, 네.
근데 아까 보니까 글씨를 너무나 잘 쓰셔가지고,
그리고 혼자 밥을 드시거나 이게 좀 잘 안 됐었거든요.
아, 네.
병원에 계실 때만 해도 병원은 이제 이 침대 위에 이 그 자상처럼 이 상이 있거든요. 거기에 이렇게 잡고 진짜 이렇게 해도 막 몸도 이게 막 잘 안 돼가지고 막 되게 그랬었었는데 지금은 <laughs> 뭐 이게 예를 들어 저희 어머니가 이제 비빔면을 좋아하시는데 비빔면을 냄비채 끓여주면 냄비를 잡고요.
음, 네.
아까 같은 경우도 냄비를 이렇게 들여 마시더라고요.
아, 네.
이렇게. 지금 그리고 정신과 약도 원래 지금 드셔야 되거든요.
네네. 아, 네네.
드셨었고 그 수면제랑 이제 그런 게 좀 있다 보니까 이제 그걸 드시면 계속 이제 막 깔아지시고 계속 주무시려고 하시길래 먹고 좀 괜찮아지는 게 눈에 보이니까 그 약을 좀 떼어봤거든요.
네. 음, 예. 네. 예, 예.
근데 뭐 이렇게 성격이 막 이렇게 막 자해하거나 막 이렇게 좀 하려고 했었던 그런 것도 없어지시고 기분도 많이 업되신 것 같고 잠도 잘 주무시고 그리고 처음에는 얼마 전에는 본인 입으로도 아 이제 나 이제 눕는다 이렇게 하더니 아 눕자마자 아, 다시 일어나고 싶네 하면서 계속 일어나시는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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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런 것도 너무 신기했던 것 같아요.
드시기 좋으세요?
예.
더 먹고 싶어?
<laughs> 더 드시고 싶으세요?
<laughs>
영상 많이 찍을게요.
이렇게 허리를 펴고 장시간 앉아있는 거?
네. 네.
엄마 안 힘들어? 안 힘들어? 헉, 신기하네 진짜.
나도 계속 앉아볼래.
아니 이렇게 1시간 가까이 있었는데 1시간 넘었던 것 같은데 지금? 언니 이렇게 엄마 1시간 지금 넘게 있었지? 근데 안 힘들대.
엄마 진짜 안 힘들어? 대박이다 진짜.
나도 계속 안 찍을 거야.
아이고, 일나기만 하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거에 흔들림이 좀 없는 거를 같이 두 개로, 왜냐면 좀 여러 개가 있어서 그게 첫 번째인 것 같고,
네.
우리 이따 같이
그리고 그러면서 혈색이 조금 돌아오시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 어머니가 계속 누워서도 계셨고 약을 오래 복용을 해서 그런지 머리카락이 엄청 많이 빠지셨었거든요.
음. 네.
근데 이게 달라진 점이 진짜 머리가 어떻게 빠지냐면요.
예.
누워있으면 후루루루.
네.
이게 뭐 베개에서부터 뭐 돌아다니는 라인 뭐 심지어 이렇게 드시면서도 막 뚜두둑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일 정도로 떨어져서 음식물에도 이제 막 들어갈 정도로 빠지고, 뭐 씻길 때 빠지고, 또 씻기고 나서 수건에도 엄청 많이 묻어났는데 우선 그게 많이 줄었어요.
아, 예. 예. 음. 음.
그게 너무 눈에 보이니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아, 예, 예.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근데 약 때문에 진짜 많이 빠졌었고요.
네.
그리고 한 2, 3일 전에 갑자기 눈이 막 이렇게 좀 피곤하고 좀 이랬는데 괜찮아지시더라고요, 다시.
예. 네.
신기한 게요.
네.
이게 클로즈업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게 전혀 이런 핏줄 같은 게 이런 것도 지금 보면 이런 것도 그렇고 허해졌었고, 그러니까 진짜 이 혈색, 혈기가 하나도 없었는데 지금 보니까 이렇게 좀 이런 게 좀 달라졌네요.
네. 음.
그러면서 이제 뭔가 자기도 웃기고 뭔가 씻거나 뭔가 이제 더운 현상이 나면 저희도 씻다 보면 막 얼굴이 빨개지고 하잖아요.
네. 그쵸.
근데 그런 게 조금 생기더라고요. 아까도 씻겨보고 막 이러니까.
아, 홍조가 오르시네요. 예.
예.
음.
이제 그런 혈색들도 돌아오나 싶고 이게 안 됐었거든요.
네. 네.
엄마가 할 수 있는 대로. 어떻게 하고 싶어?
무엇을?
아니 그냥 엄마 하고 싶은 대로. 엄마 요즘 운동하는 거 좀 보여주세요.
하시네요.
다리를 벌려서 어떻게 하죠? 불편하거나 힘드냐고 물어봤는데 그게 없으시대요. 그래서 이걸 지금 꾸준히 계속 지금 며칠째 계속 시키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 잘하시는 거예요.
엄마 목표가 있지? 어떤 목표가 있지? 엄마 일어나고 이모랑 삼촌도 같이 먹고 일어나자고 했잖아. 그치?
성수하고 오빠하고 빨리 나 났으면 약 좀 먹으라고 하면서
음. 또 편찮으신 분이 계신가 봐요.
네. 엄마랑 같은 지금 심한데 거긴 투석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귀도 지금 먹먹하다고 그러시고 온갖 게 다 와서 지금 저는 하루빨리 먹이고 싶거든요.
음. 네. 음.
오빠하고 저 좀 났으면 도마동 집에도 가봐야 돼.
네.
집이
도마동 집에 있어요.
옛날 아파트여가지고 엘리베이터가 없으니까 3년 넘게 못 가셨거든요.
예. 음.
지금 엄마 힘 있는 거 보니까 좀만 진짜 저는 뭐 저희 엄마가 오랜 시간 많이 아팠고 또 제가 이제 같이 살면서 엄마를 같이 보면서 일도 해보고 이러니까 저 같은 사람도 굉장히 많구나, 많겠구나라는 것도 알았고, 어떻게 이제 하다 보니까 지인들이 좀 많이 아프신 분들이 많았고, 또 먼저 간 뭐 분들도 이제 막 생각이 막 나면서 이게 좀 빨리 알았다면 좀 같이 소개도 해서 같이 먹고, 뭔가 이제 저도 그랬거든요.
네. 음. 네. 네. 예. 아, 예. 네.
이걸 만나기 전에 그냥 정말 마지막이고 지푸라기라도 짚는 심정으로, 그리고 다른 거에 진짜 뭐 돈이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솔직히 기저귀값만 해도 한 달에 너무 많이 이제 들어가기도 하고 하니까 차라리 그 돈이면 이 약을 먹는 게 낫지라는 이제 목표와 그런 게 이제 좀 생겼죠.
예. 음. 예. 음. 음. 예. 네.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목표는 뭐 지금 이제 엄마가 어떤 걸 잡고 우선은 걸을 수 있고 기저귀를 떼는 게 우선 목표고, 그리고 이 뭐 엄마께서는 뭐 내가 이렇게 나오면 내가 꼭 돈을 벌게라고 하지만 그것까지 필요도 없고요.
예. 예. <laughs>
<laughs> 그냥 이렇게 이제 엄마가 좋아지면 이제 제 주변에 이렇게 엄마가 아프신 걸 많이들 아시기 때문에 뭐 같이 먹고 같이 건강해지고, 그리고 저도 이제 엄마가 이제 저한테도 많이 넘어지시기도 하시고 뭐 좀 많이 그러다 보니까 저도 몸이 좀 골골한데 <laughs> 좀 이제 고쳐지시면 저도 이제 같이 먹어서 좀 같이
음. 예. 네. 네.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또 좋아지시고 혈색이 돌아오잖아요.
네.
찍는 거 찍고 음료수 얘기하자.
그리고 처음에는 안 먹는다고 뭔지 모르고 막 계시고 처음에는 안 먹는다고 막 계속 거부했는데.
잘 봐요. 1, 2, 3, 4, 5, 6, 7, 8.